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삼 분. 일어나, 가게. 진주 안 가.
왜 안 가? 진주 가.
진주는 내일로 바꾼다.
가, 내일 남원 가야지, 바보야.
그래, 오늘 열두 시에 출발하자. 어제 솔직히 너무 무리했다 우리. 오야, 시원해. 이쁜데 진주역?
야, 여기 있네.
와, 그러게 신기하다. 이십 분 기다려야 되네 진짜로. Oh my god.
오버야. 이십 분 기다리는 거 솔직히 오버잖아. 진짜 자전거 차, 타고 차고 타야 돼.
자전거를 빌리려면 근데 어디로 가야 되더라고.
달려야지. 씨.
좀 기다리자 버스.
야, 여기 와서 시내에 나오는데 처음 들어와 보네.
그러게. 오, 땡초김밥 보이냐? 오, 본점 맛있겠다. 봐봐, 간판부터 맛있잖아. 매운 걸 먹기 전에는 쿨피스로 속을 알지? 살짝 달래줘야 돼. 들어갈 거라고 이제 미리 예고를 해주는 거지.
떡볶이 먹어보지. 나도.
어? 좀 이따 카페 갔다가 비 계속 오면 그때 우비 사자. 지금 좀 맞을만 하잖아. 너 어차피 머리카락 두꺼워서 괜찮아. 안 빠진다고. 지금 가는 카페 이름 어디야? 이름 뭐야?
수리원.
수류헌? 수가 들어가네. 수, 물수. 비가 오는 이유가 있네.
떼어날 수가 있지.
그런 수도 있었어? <laughs> 예쁘다. 우와, 이게 뭐야? 어디가 좋냐? 와. 과테말라의 향이 느껴지냐? 어우, 사약인데?
나 먹을래, 나 먹어볼래.
뭐, 사약임. 어떠냐?
내 거야. 과테말라 먹을래? 너 커피 안 마시는구나?
마시는데?
그래?
내가 마시는 커피랑 좀 다르네. 어? 야, 비 그친 거 봐라. 아까 누가 찡찡대가지고 사자고 그냥.
어떤 코로나가 닥쳐와도 삶은 계속돼.
갑자기? 야, 멋있네. 칠수야.
좋다, 좋다. 저 시대의 전쟁도.
야, 이거 한번 해봐. 들어봐. 칠수야.
아니, 그때랑 같은 무게는 아니겠지.
오케이. 없나 보다. 아, 못 올라가네. 원래 올라갈 수 있는데.
올라와서 저를 봐야 되는 거잖아, 맞지?
그니까, 아이고.
천구백이십 년대.
진짜네.
야. 야.
사진 하나 찍고. 아!
삼 분 늦었다.
아, 제발. 안 돼! No! 뭐, 너는 여기 독서하러 왔냐?
아, 공부를 해야지.
학생 때나 좀 하지.
<laughs> 야, 왜 그래? 나 지금 학, 지금도 학생이야. 키우면서 정들었구나.
그치.
유모차 저기 있는데 나 나도.
아, 너무 좋았다, 진주역. 아, 진주역이 아니라 진주. 진짜 이게 진주 같은 곳이네. 딱 그 바다의 진주. 그지? 뭐가 제일 재밌었어, 오늘?
오늘? 비 올 때 의자에 앉아 있을 때.
먹어본다. 맛있다. 먹어봐. 진짜 맛있네.
메인이야? 어, 많이 안 매워 그래도?
아, 이거 마요네즈 찍어 먹어야겠다, 진짜.
아, 그래?
먹어봐.
이 마요네즈 비 없겠지?
없어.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어.